기초문제 이십삼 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간단히 계산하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보니까 우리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들이 나눠 나왔죠. 자, 그렇다면 곱셈의 키포인트 루트 A랑 루트 B랑 곱하면 어떻게 계산한다고 했어요? 끼리끼리 계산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루트 안에 다 넣어주고 A 안에 있는 거는 안에 있는 것끼리 곱해준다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곱셈의 개념이 있었냐면 M 루트 A 곱하기 N 루트 B라는 개념이 있었는데 얘도 끼리끼리 코끼리라고 했죠. 자, 그러면 얘하고 M하고 N하고 이렇게 곱하고 루트 A, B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B가 조금 이상하네요. 네, 이렇게 되는데 또 나눗셈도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얘 루트 오하고 루트 칠하고 곱한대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요? 루트가 될 거고 오하고 칠하고 곱하면 삼십오가 되겠죠. 루트 삼십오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루트, 자, 루트 안으로 한번 넣어서 계산해주세요. 십오 곱하기 오분의 이가 됩니다. 맞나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약분을 할 거예요. 자, 약분을 해서 오, 일은 오, 오, 삼, 십오 해서 삼하고 이하고 곱하면 육이죠. 그래서 루트 육이 답이 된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나누기입니다. 여러분, 부호는 나누기가 된다고 없어지나요? 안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그대로 써주고, 자, 루트 안으로 한번 다 넣을게요. 그럼 오분의 삼십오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마이너스 그대로 써주시고, 자, 약분하면 어떻게 돼요? 오, 일은 오, 오, 칠에 삼십오, 그래서 칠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나누기니까 나누기의 생략은 뭐다? 분수다. 그래서 루트 이렇게 쓰고 십사분의 사십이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사십이 안에 십사가 몇 번 들어가요, 여러분? 세 번 들어갑니다. 모르겠으면 약분을 해보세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뭐가 된다는 거 알 수 있다. 루트 삼이 된다는 거 알 수 있다. 답 예쁘게 적으시고요. 이제 이십삼 번 문제도 마무리하겠습니다.